뭐고? 무슨 일이고?
괜찮은다요. 집에 그게 됐군요. 도둑이 침입한 걸로 그게 됐군요.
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예, 여기 끝내주는 전망. 아, 이게 철거하면 이런 거 좋습니다. 온데 다 다니면서 살아보진 않아도 이런 뭐 살면서 이런 데 몇, 뭐 몇 번 와보겠습니까? 여기가 지금 삼십칠 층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오십 층짜리 아파트고, 오, 끝내주네. 아이고, 아이고, 발이 찌 진짜. 준공연도가 이천십오 년도더라고요. 육 년 된 아파트네요. 이야, 저기 저 마산 아파트 보이네요. 여기 멀리 마창대교도 보입니다. 이야, 죽이네. 우리가 지금 여덟 시인데 좀 일찍 왔습니다. 보양할 것도 좀 있고, 또 와서 아침에 김밥 하나씩 사 먹고 또 현장 들어왔는데, 아이고, 요즘 맨날 아파트인데 뭐 이제 찍을 게 사실은 자꾸 아파트만 찍으니까 더 이상 찍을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또 찍겠습니다. 어, 여기가 서른 평 초반대인데 부분 철거입니다. 부분 철거라서 할 거냐면은 여기 아트월 보이시죠? 아트월, 어, 거실 아트월 철거하고, 여기 주방, 주방 싱크 전체 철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복도에 여기 보면 타일 붙은 거 있거든요. 그거 철거하고, <clears throat> 몰딩, 걸레받이, 접종, 뭐 기타. 참 이런 아파트 살아보지는 못해도 또 이게 철거하러 오면 이렇게 구석구석이 둘러보고 구경하고. 야, 마산 시내가 다 보이네. 아, 좋네. 뭐고?
현장한다요. 집에 그게 됐더니 도둑이 침입한 걸로 수도 있겠더니.
안 절대 올라.
아니, 오면 오는 게 저기, 씨. 재진나? 재진 거 있나?
없어.
<laughs> 그럼 돼. 방금 그 웽 하는 소리 들으셨죠? 예. <laughs> 뭘 잘못 선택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것도 철거 방법을 모르면 곤란합니다.
그 수제 다 묻어. 그건
아, 이거, 이거 달아놔야 되겠다. 이렇게 달아놓고 요거만 떼면 되잖아요, 그죠?
내가 알았어, 알았어. 내가 찾아서.
음, 그러면 되고. 늘 하는 이야기지만은 철거도 계속 새로운 걸 접하다 보니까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를. 공부라기보다도 경험을 자꾸 쌓아야 됩니다. 참 옛날 아파트가 철거해 먹기는 좋아. <laughs> 철거하기는 옛날 아파트. 이런 것도 안 쓰겠나, 그죠?
그래, 쓸 거야 아마. 이래 이래놨지 뭐 그래.
네, 그 끝나면 돼요.
그래, 이래놔야 그나마 안심하지.
아, 요즘 아파트는 진짜 힘듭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 각종 전기장치 보이시죠? 그 위에도 지금 이런 전기장치 너무 많지. 첨단 진짜 요즘 첨단입니다. 첨단. 이거 아, 그러면 그 보조주방도 철거됩니까? 보조? 예, 예. 요즘은 아, 부엌 가구가 완전 첨단 시설이 자꾸 되다 보니까 철거하는데 이제 조금 주의해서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런 걸 꼭 변변치 철거를. 이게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실라나 모르겠네. 어, 철거도 여러 분야가 있는데 싱크만 전문으로 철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싱크, 신발장 그런 것만. 그리고 어, 마루는 아실 테고, 마루 철거하시는 분들 따로 있다는 걸 아실 테고, 또 싱크도 싱크만 딱 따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분들은 그 싱크를 납품하는 공장하고 이렇게 계약이 돼가지고 뭐 몇 메다에 메다당 얼마씩 해가지고 하시더라고. 그런 쪽으로 전문화 해가지고 뭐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체 철거가, 철거는 무궁무진합니다. 뭐 건물 철거하고 빌딩 철거하고 하시는 분들 계시고 자기 분야에 맞춰가지고 올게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거의 빠졌나?
어?
거의 빠졌어.
아, 솔직히 옛날 아파트 같으면 뭐 망치 하나만 있으면 다 처리가 되는데, 금방 우리 사장님이 왔다 갔습니다. 근데 일을 또 많이 또 진정해 주시고 하시네. 아, 주시고 감사하게도 짜짜.
아, 여간에 보십시오. 저기 선이가 아, 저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애를 먹습니다. 선이 많아. 예, 지금 금방 식사를 했습니다. 저희가 철거는 이제 큰 철거는 다 했습니다. 이제 손이 많이 잡히는 이런 잔잔한 게 있는데, 음, 이거 나중에 이 그라인더를 잘라줘야 되겠네요. 여기가 원래 이게 타일을 철거하려고 그랬는데 철거를 안 하고 여기다가 음, 석고를 한 벌 더 치려고 그러네. 이거 남은 게 지금 삼 년동 중문 하고 몰딩 그렇게 남았습니다. 남았고. 아, 매년 해마다 겪는 여름인데, 아, 오늘은 또 유난히 덥네요. 우리 철거하시는 분들 잘 드시고, 진짜 잘 드시고 일하셔야 됩니다. 아, 우리 철거인들 어쨌든가 올 여름 건강하게 하시고. 아, 덥네, 더워. 에휴, 뭐 십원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도 먹고 살려니까 또 해야지. 돈을 벌어야 또 살고. 아유, 우리 고향은 또 저기 또 뭐, 뭐, 뭐 샀네. <laughs> 영양제. 영양제.
돌리지 말라고.
영양제 한 다섯 알쯤 틀어였다. <laughs> 에휴, 사는 게 뭔지. 아이고, 이 전망만 좋은 많어. 힘들어 죽겠다. 와, 이 구름 보래, 하늘에. 와, 멋지다. 오늘 다 덮어가면 노을이 멋지겠는데. 카카오 오픈 채팅방. 지금 오늘 보니 열한 여섯 명 정도 들어오셨더라고. 좀 뭐 전국 여기저기 계신 분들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뭐 많은 대화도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초면이다 보니까 좀 서먹서먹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지금 제가 벌써 알기로 지금 광양, 여수, 그 창원, 또 한 번 또 들어온 게 그리고 부산, 그다음 평택, 또 뭐 서울, 하여튼 각지에서 지금 많이들 들어오셨습니다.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서로, 서로 위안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힘들잖아요, 그죠? 그리고 일단 막 아이고 덥고 짜증나더라도 기분 좋게 돈 벌러 왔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아유, 부분 철거인데 뭐 이렇게 폐기물이 많이 나와. 와, 많다 많다. 부분 철거하러 왔는데 <laughs> 부분 철거가 아니고 어지간한 아파트 하나 철거하는 것만큼 폐기물. 어찌네 한참 이빠야 돼.
엄마.
어디 가족들을 봤어요.
원래 저거만 떼더라. 죽기는 뭐 씨, 이 정도로 죽으면 되나. 어.
됐다. 아무리 모르겠다.
아니, 빼줘야 되겠네.
네.
아이씨, 물 한 잔 먹어라. 아, 일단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 밑에 내려가고 지랄하고 뭐, 아, 그게 안 되겠습니다. 도저히 어, 저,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아, 여름에는 좀 쉴랍니다. 막 벌어놓은 거 좀 쓰고 쉬엄쉬엄 할랍니다.
좋겠네요.
벌어놓은 게 없단만.
그렇게 해서 내좀 주죠.
<laughs> 벌어놓은 게 없어서. 벌어놓은 게 없어서 고마워. 이제 좋게 좋게 하기는 해야 됩니다.
저는 그 차 파면 되겠네, 뭐.
차 팔아.
차 파면 되겠네, 저는.
<laughs> 다 팔아먹고, 팔아먹기고, 다 팔아먹고, 이제, 없다. 하여튼 오늘 폭염에, 아이고, 오늘 또 뭐 일하신 분은 뭐 고생했지, 뭐. 뽀양하고, 경정씨 고생했다. 내가 뭐,
자꾸 놀았죠.
하여튼, 욕 받습니다. 욕 받고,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뽀양, 천명 가자 해라.
천명 가겠죠? <laughs>
<laughs> 네, 천명 가겠지 언젠가는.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뭐 견적은 제가 몇 군데 넣어놨는데 뭐 견적이 비싸면 안 될 테고 싸면은 될 텐데 뭐 되면은 또 다른 현장에서 뵙고.
소세지 한 개 있다 줄까?
아니야.
일도 별로 요즘 뭐 없습니다. 없는 데다가 더워서.
사과.
하여튼 우리 철거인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명 가자.